자, 생활과 윤리 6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6강 수업하기 전에 오늘 수업이 좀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선생님이 뭐 하나 소개시켜 주려고 해요. 뭐냐면 무슨 수업 중에 게임 소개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코로나라 뭐 스트레스들 받았을 것 같고 뭐 어디도 못 나오고 해서 선생님 그냥 재밌는 거 영상 하나 보여주려고 하는데, 선생님이 요즘 어몽어스라는 게임에 좀 약간 빠졌어요. 그렇다고 뭐 게임은 선생님이 그렇게 밤새도록 하진 않아요. 와, 하루에 약간 한 1시간도 안 해요, 선생님. 근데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 게임을 설명해 주고 싶다. 나름 좀 재밌는 게임이라. 그래서 선생님이 그 게임을 영상으로 좀 만들어 봤어요. 근데 이 게임에서 이제 선생님이 교회 동생하고 이렇게 했는데 좀 선생님이 좀 약간 trash하게 나와. 약간 쓰레기같이 나와. 근데 그냥 재미로, 재미있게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한 거니까 너무 오해하지 않고 봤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안 돼, 한 3분 정도인데 어몽어스라고 마피아 같은 게임이야. 그래서 이제 누구를 이제 술래잡기 같은 건데 impostor가 마피아고 크루원이 시민이야. 그래서 impostor가 크루원을 죽이고 정치질을 해서 시민이 죽게끔 만들고 크루원은 impostor를 찾아내고 막 이런 게임이거든. 그래서 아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도 해본 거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도록 할게요. 알겠죠?
Impostor. 제발 impostor. Impostor. Impostor 누구야?
아, 왜 그거야? 아직 미션 못하네.
아직 미션을 못한다고? 그럴 리가.
상수했는데 안 눌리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두 명인가요? 선생님이 두 명. 저 주황이랑
검정 시체 앞에 있네.
검정, 그냥 검정 impostor, 검정, 검정, 검정! 시체 앞에 있잖아, 눌러! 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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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 시체 앞에 있었다 그래. 아니, 말을 해.
치는 게 좀 느려.
왜 있으면은 그 검정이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검정인 거야, 이러면.
아직도 2명 남았네.
저기서 민트가 선생님이에요.
야, 쟤 항해실 간다. 우리도 가자.
민트가.
야, 주황 항해실 간다니까 주황 따라가보자. 주황 새끼 말이 별로 없어.
알겠어. 주황 따라다녀.
주황 봐, 주황, 주황, 주황. 이 새끼 뭔 짓 할지 몰라.
주황이 지금 화장실에 있어.
야, 주황이 죽였네.
뭐 주황이 지금 형, 저 형이죠 저거.
<laughs>
저 형이죠. 저 형 맞죠 저거. 교수형 형.
응?
주황 형이죠.
어, 나야.
아 진짜 양아치. 양아치예요? 아 형이랑 이 게임 안 할래.
<laughs>
근데 나.
나가지 마. 진짜 왜 빡쳤어?
아, 그게 시카는 게 어딨어요? 사람이 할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생활윤리, 자연을 바라보는 서양의 관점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수업하고자 합니다. 아이고야, 선생님 지금 여기 지금 뭐야, 10시? 10시 넘었는데 여기서 지금 계속 강의 찍고 있어요. 자, 계속 보도록 합시다. 왜 안 넘어가니? 자, 우리가 오늘 볼 거는 생명중심 사상이랑 생태중심 사상 배울 거예요. 자, 근데 생명중심 사상, 생태중심 사상을 하기 전에 좀 여러분이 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도덕적 고려의 대상. 자, 도덕적 고려의 대상. 자, 이 말인즉슨 도덕적으로 좀 대우해주고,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대우해준다는 거는 함부로 대하지 않는 그 범위를 도대체 어디까지 확장시킬 거냐라는 얘기인데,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을 때는 인간은 인간만, 인간 중심은, 동물 중심은 동물까지, 그래서 싱어 레건까지 배웠으면 오늘은 생명중심주의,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 여기서 말하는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예요. 생명을 가진.
그래서 여기에서는 무생물은 포함하지 않아요. 이게 지문에 이런 지문들이야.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를 도덕적 고려의 대상으로 본다라는 말이 나와. 그럼 무생물은 포함하지 않으니까 모든 존재란 말이 틀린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라고 해서 나올 때도 있어요. 가끔. 알겠죠? 자, 그래서 자, 사상가 한 명씩 볼게요. 이 사람은 슈바이처예요. 슈바이처. 생명중심 사상가 독일계 이제 유대인인데, 독일 유대인 맞나? 아무튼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의사로서 아프리카에서 뭐 여러 가지 좋은 의료 봉사들을 했는데 거기서 느낀 건 뭐냐면 생명이라는 것이 정말 존경스럽다, 정말 경외의 대상이다 라고까지 하는 거야. 그래서 생명 외경 사상을 펼칩니다, 이 사람이. 자, 이 생명 외경 사상이라는 것이 뭐냐면 생명의 신비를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겨야 함이라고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살아있다는 이 생명이 어떻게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야. 너무나도 대단한 거고 너무나도 알 수 없는 그 신비로운 힘이라는 거야, 생명이라는 것은. 이 사람은 생명 자체를 존경하고 두려워한다는 거야, 외경이라는 게. 그래서 생명을 고양하는 것, 아끼는 것, 생명을 떠받드는 것은 선이고 생명을 훼손하는 것은 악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생명을 가진 존재를 죽이는 건 뭐야? 악이죠, 악. 슈바이처한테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 존재를 유지하기 위해 불가피하게 생명을 해체하는 선택의 상황이 있을 수 있음을 인정한다라는 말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생명의 동등성에 대해서 얘기해요. 생명의 차등성에 대해서 얘기해요. 이거는 말을 또 실수했는데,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앞에 것은 생명이라는 것을 가진 존재는 존중받아야 돼. 생명의 동등성이에요. 이것도 왜 잘 안 나오지? 생명의 동등성이에요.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는 아껴주고 존중해주고 대우해줘야 돼. 근데 사람이 그러면은 돼지고기 못 먹어? 여러분 돼지고기 못 먹고 살 수 있어요? 회 못 먹고 살 수 있어? 우리 앞으로 먹어야 되는데 뭐 생물을 누군가를 죽여서, 식물을 죽여서 라고 먹는 것들, 그런 것들은 다 악이잖아. 그럼 먹으면 안 되네? 그럼 우리가 죽으면 되네? 인간이 죽어야 되네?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말한 자기 존재는 인간이 유지하기 위해선 또 동물들도 동물들끼리도 잡아먹고 이런 거잖아. 불가피하게 생명을 해쳐야 되는 선택의 상황이 있다는 거야. 이건 인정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상황은 선이 아니라 악이라는 거야.
어쩔 수 없이 필요악으로 생명을 해칠 수는 있지만 무분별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이 사람 말은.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해. 너무나도 존중돼야 돼. 그리고 경외 대상이야. 그렇지만 내가 살아야 되면 먹어야 되잖아. 딱 그것까지만 하는 거야. 그 이상을 남용해서도 안 되고 남획해서도 안 되고 딱 내가 살 수 있을 정도만. 그 이상의 살생을 하면 안 돼. 이미 살 수 있을 만큼만 하는 것도 뭐야? 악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슈바이처입니다. 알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은 그런 슈바이처의 생명외경 사상에 더 발전돼서, 자, 생명중심 사상가 테일러입니다. 테일러. 자, 이 사람은 그냥 생명이라는 것 자체 하나 더, 왜 생명이 왜 존중받아야 될까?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를 도대체 왜 존중해야 되지? 라는 이유를 얘기해요. 그 말인즉슨 뭐냐면, 자, 모든 생명체는 고유의 선, 목적을 지니며 내재적 가치, 우리 선생님 지난주 시간에도 했었죠. 내재적 가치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고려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고유의 선, 목적이라는 것은 모든 생명체는 스스로 생존하고 번식하고 그 다음에 발전하잖아. 동물도 그렇고 인간도 그렇고 거기다 얘는 누구까지? 식물까지도 스스로 생존하고 번식하며 발전해 나간다는 거야. 민들레 씨앗 봐. 퍼져나가서 번식하고 발전해 나가잖아. 그래서 이런 고유의 목적을, 내재적 가치를 다 지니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내가 생각이 나. 어떤 사람이 생각나냐면 삶의 주체, 레건. 근데 삶의 주체는 레건은 포유 동물만을 포함했지만 테일러는 생명을 지닌 모든 존재한테는 이런 목적이 있다는 거야. 고유의 선. 그렇기 때문에 그 존재들의 내재적 가치를 인정해서 도덕적으로 대우해줘야 된다. 식물까지 확대됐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문제 이렇게 많이 나와요. 레건하고 테일러가 너무나도 비슷하니까 섞어서 낼 때가 있어. 근데 확실히 다른 건 레건은 고통을 느끼는 동물에 플러스 더해서 삶의 주체가 되는 동물들만 고려해주자. 그래서 포유동물 얘기했던 거고, 테일러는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들한테는 고유에서 목적이 있고 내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식물까지, 인간, 동물, 식물까지 도덕적으로 고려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두 개의 얘기가 다른 거예요. 잘 기억하고 있으세요. 자, 그래서 테일러는 그러면 고려하기 위해선 뭘 해야 되냐는 거야. 우리가 네 가지 원칙을 얘기를 합니다. 생명체에 대한 네 가지 원칙, 악행금지의 원칙, 불간섭의 의무, 성실의 의무, 보상적 정의의 의무. 자, 악행금지는 어떤 생명체도 해치지 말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불간섭의 의무는 개별 생명체의 자유를 침해하거나 생태계를 조작, 통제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주로 여기서는 그거 안 된다는 거야. 아이고.
여기서는 뭐가 안 되는 거냐면 유전자 조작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간섭하지 말라는 거야. 생명체 자체. 복제양 분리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 양 복제했던 거 기억나죠? 그다음에 성실의 의무. 인간의 즐거움을 위해 덫을 놓는 등 야생동물을 기만하는 행위를 하면 안 된다. 성실하게 그냥 동물들 알아서 살 수 있게끔 해줘야 되고, 만약에 다른 생명체한테 해를 끼칠 때는 보상해줘야 된다. 이 네 가지 원칙을 테일러가 얘기를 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그럼 우리 벌써 생명중심주의 끝났어요. 생명외경사상 슈바이처, 그 다음에 고유의 선, 내재적 가치 얘기했던 테일러, 그 네 가지 원칙, 의무 얘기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사람이 생태중심주의. 생태중심주의는 생명중심보다 더 나가서 생태계 전체를 고려해야 돼. 알겠죠? 그러면 여기 나와있죠. 무생물을 포함한 생태계 전체를 도덕적 고려의 대상으로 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전에는 레오폴드까지만 나왔는데 이번에는 여기 뭐라고 하냐면 심층 생태주의거든. 그래서 네스까지 나옵니다. 사실 네스 부분까지는 사실 사상가 자체를 다루지는 않아요. 원래 고등학교 2학년 너네 나이 때는 가끔 이제 한두 줄로 이렇게 나누는데, 선생님이 너네 이제 올해 뭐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고 이래서 선생님이 그냥 바로 사상가부터 쭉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한 개념들은 교과서를 읽으면서 여러분이 잘 따라오셔야 돼요. 모르면 선생님한테 질문하시고, 가장 좋은 거 온라인 기간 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카톡으로 물어보는 사람들이 몇 명 있었어. 그래서 선생님이 너무 되게 감동 먹었어. 선생님이 아직 더 부족하구나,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구나 이런 걸 깨닫게 됐어요. 자, 레오폴드 볼게요. 자, 레오폴드는 대지윤리를 주장했던 사람이야. 돼지 말고 대지. 알겠죠? 레오폴드는 대지윤리를 주장했던 사람이야. 이 사람이 뭘 주장했냐면 도덕 공동체의 범위를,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인간, 동물, 식물까지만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인간만 하는 사람도 있고, 인간에서 동물까지, 동물에서 식물까지만 했던 사람이 있지만 아니라는 거야. 범위를 식물, 동물, 토양, 무생물까지 포함한 대지 전체에 확대시키는 거야. 도덕적 고려의 대상을. 알겠어요? 그거에 왜 그러냐면 이 생명 공동체의 온전성과 안정성, 아름다움을 보존하는 길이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레건이나 테일러나 좋은 얘기야. 동물까지, 식물까지. 그렇지만 흙이나 자연, 이 모든 것까지 이게 자연의 아름다움이 지속된다는 것.
각 개체별로 보는 게 아니라 공동체가 하나의 구성원으로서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은 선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레오폴드예요. 그래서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도덕 공동체, 도덕적 고려의 대상으로 보는 게 누구야? 레오폴드예요. 그래서 레오폴드는 인간은 생태계의 구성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인간은 생태계의 구성원이지만 도덕적 행위의 주체는 인간만이라는 거야. 얘한테서도. 여기서 또 이해가 안 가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아, 생태계 구성원이라며. 어느 거 하나 빠지면 안 되는 거잖아. 모두가 다 같이 합쳐져 있을 때 아름다움이라며. 그래서 다 도덕적으로 고려해줘야 된다며. 근데 왜 인간만 도덕적 행위의 주체야? 인간만이 도덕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한 다음에 책임질 수 있는 건 인간만이야. 토양이 그럴 수는 없잖아. 흙이 그럴 수 없잖아. 나무가 그럴 수 없잖아. 도덕적으로 고려해주고 함부로 대하지 말고 레오폴드의 입장에서는 어느 거 하나라도 빠지면 자연 생태계가 무너지니까 그 모두가 함께 있는 그 전체 공동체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얘는 무생물까지도 도덕적으로 고려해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럼 이제 너무나도 맞는 말이지. 자연 하나 빼면 안 되고. 근데 네스 같은 심층 생태주의자들한테는 이게 너무 이상적으로 들리는 거야. 자, 여기 볼게요. 기존의 생태주의는 기존 생태주의의 피상성을 비판한다는데 피상적이다. 너무나도 이상적이라는 거야. 그래서 뭐 어떻게 할 건데? 흙까지 공동체 하나 빠지지도 말려며. 그래서 대책 있어? 니네 대책 없잖아. 그냥 말만 떠드는 거잖아. 우린 그렇지 않아. 우린 현실적으로 얘기할 거야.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인간이 자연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큰 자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 큰 자아가 뭐냐면 자아 정체성을 실현할 때는 내가 가정 안에서는 아빠와 엄마를 보고 나서 내가 누군지를 보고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은 남을 보고 나를 알아가는 거잖아. 여기서는 그런 사회 인간만 보는 게 아니라 더 큰 자연 전체 속에서 자연과 연관, 자연과 상호작용하고 자연 속에서 내가 과연 자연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나는 자연이라는 존재 속에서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이렇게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야. 인간성을 고쳐먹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심층 생태주의예요. 어쨌든 생태중심주의에서 레오폴드는 무생물까지 범위를 확장시켰어. 도덕적 고려의 대상. 그러고 나서 흙 위에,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 공동체성으로 있을 때 아름답기 때문에 그것을 유지하는 것은 선이다라고 얘기했었고, 네스는 얘도 똑같아요.
얘도 생태계 전체가 중요한데 그렇게 이상적으로 얘기하기보다는 인간의 개성, 인간의 생각 자체를 바꾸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수업 개념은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 이거 볼 게 뭐냐면 이걸 보면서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료 확인하기. 요 갑을이 누구인지 우리가 좀 맞춰봤으면 좋겠어요. 갑을이. 읽어보신 다음에 요 사람들이 누구인지 사상가의 이름을 적어서 지금 실시간으로 카톡 보내세요. 알겠죠? 지금 한 20분째니까 11시 20분쯤 보내면 제 시간에 수업 듣는 거고 뭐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자, 갑을 사상가가 누구인지 여러분 보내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정리하기 퀴즈. 요것도 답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에 답을 맞춰주지 않을 거야. 자, 테일러는 모든 생명체는 내재적 가치를 지님으로 도덕적 고려의 대상이라고 주장하였다. 레오폴드는 생태계 전체의 유기적 관계와 균형보다 개체로서의 생명의 가치를 중시하였다. 개체예요, 개체. 레오폴드. 개체로서의 생명가치래. 내재적 가치 얘기했고. 자, 네스. 생태계의 모든 존재가 평등한 권리를 누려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것만 말해줄게. 네스는 인간이 바뀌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인간은 자연 속에서 내가 누군지 느낀다. 평등한 걸 얘기한 거야. 자연과 인간은 평등하다. 이것만 오해요. 자, 그러면 아까 요거 사상가, 그 다음에 이거 OX 두 문제 1번, 2번 답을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채점해서 또 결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 되게 짧게 했어요. 근데 우리가 진도가 되게 빨라. 벌써 4단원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그러면 이제 5, 6단원밖에 안 남았는데 5, 6단원도 그렇게 길게 갈 내용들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벌써 9월밖에 안 되는데 10월, 9, 10, 11월이 남았거든? 9, 10, 11월이 남았는데 내 생각엔 10월 전에 끝날 것 같아. 온라인 한 번만 더 하면. 그래서 선생님은 최대한 진도를 느리게 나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좀 빨리 나가서 문제만 풀어도 되긴 하는데 좀 느리게 차근차근 해가지고 문제까지 좀 풀 수 있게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무리할 거, 아까 그 문제 푸는 거 너무 빨리 넘겼다 싶으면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아까 뭐 게임 영상 올렸다고 뭐 선생님 뭐 수업에 게임 영상을 뭐 그렇게 보지 말고 그냥 다 같이 이 어려운 시기에 좀 재미있게 있어 보자 라는 의미로 올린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자, 오늘 또 시청완료 댓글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카톡으로 이거 보내주시고 고생했습니다.